우리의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의 입으로 전하는 CCAM 뉴스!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앙의 기쁜 소식들을 전해드릴 이로운
조연우입니다.
드디어 제2운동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그동안 놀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 아쉬웠는데 멋지게 바뀌었어요.
제2운동장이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함께 보러 가시죠! 지난해 말부터 시작된 제2운동장 공사가 안전하게 마무리되어 지난 3월 18일부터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육청의 지원을 받아 새롭게 단장한 제2운동장은 흙바닥에서 인조잔디로 초록초록하게 바뀌었고요.
그동안 운동장에서 경기가 있어도 관람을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둘레길이 생기고 벤치가 있어서 안전하게 운동장에서 응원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2운동장뿐만 아니라 풋살장도 인조잔디를 교체해서 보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CCA가 점점 더 안전한 학교가 되고 있어 기뻐요.
중앙광장도 이제 곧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연우 친구, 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
학교 투어를 하고 있어요.
학교 투어요? 학교 투어는 왜 하는 거예요?
중앙기독학교는 건물이 많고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있어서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1학년 신입생들이 학교 투어를 했다고 해요.
정말 좋네요. 그럼 저희도 어서 따라가 봐요.
그럼 따라오세요. 지난 한 주간 초등학교의 귀여운 신입생 1학년의 학교 투어가 있었습니다.
1학년 교실이 위치한 본관을 시작으로 이음관, 신관, 텃밭 등 학교 곳곳을 담임선생님과 함께 찾아가 보았는데요.
본관에서는 통합교육지원실, 원더룸, 1, 2미니 사무실, 수영장과 자료실을 둘러보고
이음관에서는 교장, 교감 선생님의 사무실을 둘러보고 음악 수업을 하는 멜로디홀과 리듬홀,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위해 애써주시는 보건실까지 방문했습니다.
신관에서는 행정실, 그리고 맛있는 식사를 만들어주시는 급식실, 참새 방앗간을 둘러보고
건물 밖으로 나와 도자기를 만들어 볼 수 있는 도예 공방과 매년 배추와 무등을 재배해서 나눔을 하는 텃밭도 가보았습니다.
학교의 다양한 장소를 사용하며 학습하게 될 1학년 신입생들이 건강하고 지혜롭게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음 소식을 전해드릴 고은혁,
최예준입니다.
예준 친구, 제가 문제를 내볼 테니 맞춰보세요.
네, 좋아요.
맛있는 밥, 플래너, 자기주도 학습.
스학공 맞죠?
네, 맞아요. 중학교에서 스학공이 시작되었답니다.
스스로 학습 공동체, 줄여서 스학공. 어떤 시간인지 궁금하네요.
그럼 스학공 현장 속으로 조용히 가보시죠.
가보시죠.
지난 3월 18일 중학교에서 스스로 학습 공동체, 줄여서 스학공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시간은 전체 모임으로 손승희 선생님의 플래너와 배움 성장 기록장 작성 방법 안내의 시간이 있었고요.
정종훈 선교사님의 말씀으로 스학공의 시작을 선포했는데요.
스학공은 중학교 학생들이 수업 이후의 시간에 자기주도로 학습 시간을 가지며 배움의 즐거움을 회복하는 공동체를 꿈꾸는 모임입니다.
자기주도 학습실, 열람실, 독서실의 형태로 학습이 이루어지고요.
스학공에 참여한 학생들에게는 특별한 저녁 식사가 준비된다고 해요.
스학공에 참여하는 선배님들이 자기주도의 시간을 갖고 학습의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이지요.
3월 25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새벽 예배와 미디어 금식을 지키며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거룩한 한 주를 보내는 중앙의 가족들이 되길 바랍니다.
CCAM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